저 이용섭이 있는 곳은 항상 혁신이 있었고 성과가 있었습니다. 정의롭고 풍요로운 광주를 통해서 민주당에 대한 국민의 신뢰를 회복하고 광주가 대한민국의 역사의 새로운 장을 여는 주역이 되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 제 오랜 꿈인 선하고 가슴 따뜻한 사람들이 강해지는 광주, 원칙과 정도를 지키는 사람들이 우대받는 광주, 변화하고 혁신하는 사람들이 성공하는 광주를 만들어서 반드시 보답하겠습니다. 오늘은 150만 광주의 위대한 시민과 함께 새로운 광주 시대를 열어가는 대장정의 첫 발을 내딛는 날이 될 것입니다. 감사합니다. 저는 오늘 결연한 각오와 의지로 광주시장 출마를 선언합니다. 이곳 김대중 컨벤션 센터를 출마 선언 장소로 선택한 것은 평생을 민주, 인권, 평화에 헌신하신 김대중 대통령의 뒤를 잇겠다는 저의 결의이기도 합니다. 국민적 신뢰를 잃고 추락하는 민주당, 정치적 섬으로 고립되어 가고 있는 호남, 정의로움과 풍요로움을 모두 잃어가고 있는 광주, 이 안타까운 현실을 보고 있을 수만 없었습니다. 저는 광주에서 혁신적인 변화를 일으켜 민주당을 바꾸고 이를 토대로 2017년 정권교체를 이루어 대한민국의 역사를 새롭게 쓰기 위해 이 자리에 섰습니다. 그러나 아무리 추운 겨울도 오는 봄을 막을 수는 없을 것입니다. 이 봄에 대한 희망으로 이 추위를 이겨냈으면 합니다. 저는 여러 가지로 부족한 사람이지만 광주의 봄이 되고 희망이 되도록 노력하겠습니다. 최근 광주가 거둔 성취 가운데 5.18 기록물 유네스코 문화유산 등재, 무등산 국립공원 승격 등은 평가받을 만한 성과입니다만, 이런 외형적인 성과에 주력하는 동안 광주는 소중한 것들을 잃어가고 있고 풀어가야 할 과제는 쌓여만 가고 있습니다. 무엇보다도 광주는 정의로움을 잃어가고 있습니다. 지난 시절 광주는 가난했지만 당당했습니다. 그러나 지금은 예전의 광주 정신을 찾아보기가 어렵습니다. 민주, 인권, 평화의 도시라는 명성은 옛 얘기가 되어가고 있습니다. 혼을 잃어가면서 광주는 그저 여러 광역자치단체 중에 하나로 그 위상이 추락되어가고 있습니다.
이대로 가면 호남인들의 피와 땀과 눈물로 지켜온 60년 전통의 민주당이 역사 속으로 사라질지도 모른다는 위기감이 저를 흔들어 깨웠습니다. 지금 이 시점에서 민주당이 제 기능을 못한다면 누가 박근혜 정권의 오만과 독선을 견제하고 정권 교체를 이뤄낼 수 있겠습니까? 민주당을 살려야 합니다. 민주, 평화, 인권의 상징이자 민주당의 심장인 광주가 살아나면 민주당은 부활할 수 있습니다. 제대로 된 시장을 뽑아 광주에 활력을 불어넣고 그 동력으로 2017년 정권교체의 신호탄은 다른 곳이 아닌 민주당의 심장 이곳 광주에서 쏘아 올려야 합니다. 그 역사의 노정에서 제게 주어진 시대적 소명을 다하기 위해 저는 오늘 고난의 길이지만 광주시장 출마를 선언하고 시민 속으로 들어가겠습니다. 무엇보다 광주시장은 도덕적으로 정직하고 청렴해야 합니다. 시장이 정직하고 깨끗하고 성공 후사의 정신을 가져야 시민들로부터 권위와 신뢰를 인정받을 수 있습니다. 저는 대한민국 최초로 엄정한 국회 인사청문회를 세 번이나 문제없이 통과함으로써 도덕성과 정책 능력을 검증받았습니다. 의향 광주의 이름에 걸맞는 깨끗한 인물이 광주의 얼굴이 돼야 광주가 당당해질 수 있습니다. 저는 정부와 정치권을 거치면서 다양한 국정 경험과 전문성을 쌓았고 가는 곳마다 성과를 창출해냈습니다. 저 이용섭은 정의롭고 질 좋은 성장을 실현해낼 광주 정체성과 가장 잘 어울리는 경제와 정책 전문가입니다. 정신적 가치와 물질적 풍요가 조화를 이루는 따뜻한 공동체, 정의, 경제, 복지가 살아 숨쉬는 광주, 저 이용섭이 꿈꾸는 광주의 비전입니다. 저에게 기회를 주시면 시민과 함께 정의롭고 풍요로운 광주를 반드시 만들어낼 것입니다. 이 아름다운 경선을 제가 강조하는 것은 그렇습니다. 패자가 승자를 적극적으로 도우려 하지 않을 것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이번에는 정말로 아름답고 깨끗한 경선이 돼서 패자가 승자를 지원하는 그런 이제 경선으로 마무리가 돼야 본선에서 우리가 안철수 신당 후보에게 어부지리를 주지 않고 민주당 후보가 광주시장이 될 수 있다, 이렇게 생각을 하는 것이고요.